롤드컵 8강전에서 생겼던 일입니다. 롤드컵 8강전에서 SKT와 AHQ가 만났습니다. 롤드컵 8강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롤드컵 8강 첫 경기에서 SKT와 AHQ가 만났습니다. 첫 경기에서 페이커는 미드 룰루를 선택했고, 온딜 메타에 맞춰 보조형 미드 챔피언으로 첫 경기 SKT의 승리. 두 번째 경기에서 페이커는 라이즈를 선택했고, 웨스트 도어는 트페를 선택하고 운영 싸움을 했습니다. 페이커는 6킬 0데스 이어시 퍼펙트 스코어. 웨스트 도어는 0킬 6데스 이어시를 기록했습니다. 결과는 페이커의 완벽한 승리. 두 번째 경기도 SKT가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에서 웨스트 도어는 자신이 가장 잘 다루는 피즈를 선픽으로 뽑았고 페이커는 후픽으로 카사딘을 뽑게 됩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게임 내용 전성기 페이커를 솔킬 낸 웨스 도어 예측 불가능한 피즈의 플레이 전성기 페이커를 롤드컵에서 두 번이나 솔킬낸 웨스도어. 웨스도어 피지의 피지컬에 열광했던 사람들. 국내 롤 팬들도 웨스도어 피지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경기 종료 후 웨스트도어 피지에 대한 페이커의 인터뷰. 그리고 플레이를 하면서 느낀 게 제가 원래 상대가 잘한다고 느낀 적이 거의 없는데 이번에 웨스트도어 선수가 피지를 좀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페이커도 인터뷰에서 웨스도의 피지를 극찬했었습니다. 하지만 경기에서 패배한 웨스도어. 이 경기에서 패배 후 은퇴를 선언해 큰 화제가 됐었습니다. 대체 페이커는 어떤 경기를 보여줬길래 웨스도어가 은퇴를 고민했었는지 같이 보시죠. 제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자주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2. 싸움을 거는 알비스. Albus, really... 점화. 점멸 E. 그리고 Q. 울프가 뱅을 먹으면서 알비스의 그랩은 피했습니다. 그리고 안에게 탈진. Oh, but... 전멸로 빠집니다. To... 뒤쪽으로 테를 타는 페이커. Oh, 뱅에 퍼블 비슷했던 바텀 싸움에 페이커가 로밍을 오면서 SKT가 먼저 퍼블을 먹습니다. 이번엔 탑싸움. 지브가 그랩을 하면서 공격적으로 싸움을 겁니다. Here, lane, 스택 때문에 조심스러운 마린. Yeah, nice. 지브의 스킬을 피해가며 It's 라인을 당깁니다. Good... 당겨진 라인에 탑갱을 가려는 벵기. 지브의 뒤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Here he goes, Bengi's pathing so far in this tournament. When Behind Ziv again. Maren's even flashed for this one. Bengi's moving forward, holds the cocoon until it's point blank and... Marin uses Flash E to slow him down. Maren's even flashed for this one. Bengi uses his favorite The cocoon until it's point blank 킬. and... 여기서 화제가 됐던 웨스트 도어의 페이커 솔킬 장면입니다. 전멸로 빠지는 페이커를 전멸로 따라가며 다이브로 솔킬을 냈습니다. 웨스트 도어의 완벽한 딜 계산 P29로 살아나갑니다. 이번엔 탑 싸움 마린의 W가 빠지자 지브는 곧바로 전멸 W로 들어갑니다 잘 빠져나온 마린 마린과 지브가 싸우는 동안 SKT의 블루에서 벵기와 싸우고 있었던 마운틴 피가 없는 마린을 보고 곧바로 쫓아왔습니다 마린을 믿는 벵기는 탑포탑을 막으러 가는데 마운틴의 전멸 강타 Q 마린은 살아남았습니다 내려온 벵기 뱅기가 마운틴을 공격하지만, 백업은 웨스트 도어에 빠지기로 합니다. 여기서 화제가 됐던 울프의 궁 다이브 장면입니다. 다시 보시죠. 혼자 있는 안을 노리는 울프와 뱅. 울프가 탈진을 걸고, 안은 스펠이 다 빠지고, 포탑을 많이 맞은 뱅. 한 대만 더 맞으면 죽는 상황. 울프가 뱅을 먹고 포터버그로를 맞으면서 깔끔하게 킬을 해냈습니다. 너무 깔끔했던 탓에 어시를 먹지 못한 뱅기. The... 다시 탑 싸움. Yeah, so and... 빡세게 들교환하는 지분. 뱅기가 전멸로 급하게 탑갱을 왔습니다. 사 스택을 쌓은 치브 궁으로 오 스택. 그 순간 마린이 큐 패시브로 피협을 하고 응수로 스킬을 막으면서 궁이 터지고 킬을 내는 데 성공합니다. <목소리> 용쪽 시야가 잘 되어 있는 AHQ. 울프가 그랩에 잡히고 말았습니다. CC기가 많은 SKT. 마운틴은 온갖 CC기를 맞으며 랜턴 타고 가는 길에 죽고맙니다. 블루를 먹은 페이커. 하지만 여기서 화제가 됐던 두 번째 페이커 킬 장면입니다. 페이커를 자르는데 성공하고 웨스도우는 거리 조절로 살아남았습니다. 웨스도우의두 번째 페이커 솔킬 장면입니다. 완벽한 들개산으로 키를 내고 빠집니다. 페이커는 0킬 3데스가 됩니다. 미드 주도권이 없는 상황에 마운틴이 마음대로 정글을 다니며 벵기를 압박합니다. 포탑으로 가는 벵기 지브와 웨스 도어도 왔습니다. 포탑을 맞으며 끝까지 쫓아오는 마운틴과 지브 결국 벵기는 살아남았습니다. A void rush out. If... 포탑을 맞아 피가 깎인 지브 마린이 지브를 노립니다 지브를 솔킬 내고 마운틴과 마주칩니다 uh -oh. 마운틴은 도망해 성공 터널, 포탑에 된통당했던 지브 이번엔 포탑을 먼저 깨고 싸움을 겁니다 e 스 e 을 쌓은 지브 l not. t 하지만 마린이 응수로 궁을 맞고 같이 전멸을 쓰며 마리는 빠지는데 성공합니다. 빼가 will... 보고 있었던 세 사람 울프가 뱅을 데리고 지브 뒤쪽으로 궁을 씁니다. Unfortunately... 둘러싸인 지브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어시라도 주지 않으려고 하는데. For the dragon, SKT already with that first dragon of the game, so they're not going to be too broke. Hey, still... That's why we see Wolf showing up here in the top lane, and Wolf is looking—he's hungry. This is a sushi fight. wolf Wolf의 백업에 멀리 빠집니다. He trade flashes back and forth, and Wolf wants to waddle forward. Bengi's all of a sudden out of position. Assist for. 바텀에서 탑라이너끼리 싸움이 났습니다. 이번엔 마린이 솔킬을 냈습니다. 마린이 And a The and a box. Westor, chum the waters, finds Wolf. And we're gonna see that fish fight once more. Grey health goes low. Death sentence will not find a champion, but the grand challenge is being rock Albus will drop and SKT have the healing advantage. AHQ have already lost two. As Marin may burn, he survives, stays alive. Faker and bang go forward, they've only lost. 미드 2차 포탑을 치는 SKT 그때 마운틴이 피가 없는 뱅을 노립니다. 뱅과 같이 죽은 마운틴 포탑을 빨리 마운 있는 뱅이 죽으면서 a a h q 는 미드 2차 포탑을 지켜냈습니다 쫓기고 있는 마린 울프가 백업을 가는데 결국 죽고 마는 마린 페이커도 텔로 도착하고 페이커가 웨스 a i n shot! m o u n t 그리고 울프와페이커도점멸로빠집니다 용을 준비하는 양팀벵기는 시야를 먹으려는 데 물리고 말았습니다. 울프의 슈퍼 세이브 하지만 안에 궁 그리고 그랩을 맞으면서 울프가 잘리고 맙니다. 웨스터도의 궁을 맞은 뱅기 전멸을 써보지만 결국 뱅기까지 죽고 말았습니다. 바텀에서 1대1 싸움 중인 탑라이너 마린이 궁까지 쓰고 들어갔지만 지브가 오스텍이 쌓이자 미련 없이 빠집니다. 지브와 마린이 싸우는 동안 발언을 시도하는 SKT. AHQ에게 둘러싸이게 되자 빠집니다. 이니시를 걸고 전열을 쓴 페이커. AHQ는 빠집니다. 벵기에게공 그리고 전멸을쓴 웨스도어. 벵기는 방어에 성공. 다시 바텀. t 다시 보시죠. 피가 없는 지브 큐를 돌려 피흡을 하고 포탄 밑으로 갑니다. 그리고 다시 큐. 마린이 응수를 쓰지만 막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브의 궁 궁으로 오스텍이 되면서 마린을 따는데 성공합니다. 1분뒤 다시 바론 한타가 시작되고. 더블를 한핑. 와드가 있는 곳에서 귀환하는 마운틴. 들켜서 걸어갑니다. We'll 페이커. 페이커를 암살하려고 한 웨스 도어. 하지만 페이커가 존냐로 버팁니다. <목소리> 결국 바론 한타에서 AHQ는 4명이 죽고 말았습니다. <목소리> I don't even know what to say about that, Baron. Uh, they waited too long to start that Baron where he had lider. they're going to charge straight forward, forward for an inhibitor right here, take it out, and then they'll have the ultimate pressure onto that Baron. Yeah, fantastic. Moving in and out of the fight, then they can... Likely just... 시작하자, when they had a potential fifth dragon. 결국, 마운틴까지 죽고, 마지막 그래파는 알비스. SKT는 모두 인장을 켜며 홍을 해줍니다. 결국, SKT의 승리. SKT는 AHQ와의 8강전에서 3대0으로 승리합니다. 페이커를 두 번이나 솔킬낸 웨스 도어. 하지만 페이커의 완벽한 억으로 핑퐁으로 결국에는 웨스트 도어가 페이커에게 지게 됩니다. 이 경기 이후 웨스트 도어는 은퇴를 하겠다고 하는데, 하지만 그는 다시 2016년에 로테이션으로 경기에 참여를 합니다. 그리고 웨스트 도어는 2017년 인터뷰에서 은퇴에 대해 해명을 합니다. 그는 자신의 챔피언 폭이 좁아 뱀픽에서 한계가 있었고, 실력에도 부족함을 느끼게 되어 훈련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이라 은퇴 해프닝을 해명했습니다. 최고의 전성기였던 페이커를 두 번이나 솔킬 내며 경기 내도록 페이커를 압박하는 모습을 보여준 웨스트 도어 그렇게 AHQ팀의 강력함을 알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페이커가 AHQ팀의 웨스트 도어를 인정하는 인터뷰를 하면서 화제가 됐던 경기입니다. Ladies a s k Telecom! They advance to Brussels!

대게 팬들이랑 되게 훨씬 더 즐거운 모습을 보이는큰 환호 소리에 질문이 들리지 않자 귀를 기울여 보는 페이커. 대회를 비겼을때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 얘기해 주세요. 어떤? 그러니까 2013년 월드컵 월드 챔피언십과 이번 대회에서 본인이 어떤 게임 매적인 모습을 그래요. 팁이 나왔습니다. 어 우선 왜그 롤드컵에 올 때나 올스타에 올 때나 느낀 점이 항상 유럽이나 북미 팬들이 정말 열정적이고 그래서 게임을 할 때도 더 재미있게 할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기쁘게 할수 있는데 지난 2014년도에도 저도 사실 많, 팬들 이 응원해 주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함을 느꼈지만 그다지 표정... 눈알로 뭔가 신호를 보내는 관중 표현하면서 어, 팬들한테 좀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하고 있는 것, 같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가 즐거운 인터뷰입니다. <laughs> I'm so very thankful to you and I'm very thankful for this interview.